잠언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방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앞에 십자가 앞에 온전한 우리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통하여 살게 하시고 또 그 섭리를 통하여 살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날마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증거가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빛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어둠을 빛으로 밝혀주심으로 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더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은혜를 위한 자기 고백의 증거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어제 말씀 제목과 좀 이어지는 말씀 제목입니다. 어제 말씀은 구약 전체에서 잠언 삼십 장에서만 등장하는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었는데요. 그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바로 지혜 있는 자라는 뜻으로 결국 삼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말씀은 그 지혜 있는 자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말씀에서는 지혜 있는 자의 그 자기 고백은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지혜와 지식의 한계를 가지고 무지한 자다라고 하는 고백이었고, 두 번째는 상황이 아무리 좋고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은 하나님의 그 은혜가 사라지고 거두어지면 우리는 죄 앞에 쉽게 무너지는 죄인됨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자기 고백을 좋아하고 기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어제 말씀보다 더 구체적으로 진행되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구체적으로 그 증거를 각 영역마다 서너 가지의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런 존재임을 부인할 수 없도록 증거를 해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해 반드시 해야 되는 자기 고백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증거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의 은혜를 위한 자기 고백, 그러나 인정하고 싶지 않을 수 있는 그 자기 고백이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는 우리의 존재를 인정하며 고백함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자기 고백으로 또 더 깊은 자기 고백 은혜로 들어가는 삶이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를 위한 자기 고백의 증거 첫 번째는요, 어제 말씀에서 나눈 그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고백의 무지에 대한 증거로 먼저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천천히 함께 한 목소리 읽어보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너 가지가 있으니. 아멘.
십팔 절 말씀에는요, 내가 심히 기이 여기지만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너 가지가 있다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무지가 어떠한 것인지를 통해서 증거되어주는 말씀을 주시는데요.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시며 따라와 봐주세요. 십구 절 이하 말씀을 보시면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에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가는 배의 자취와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와 음녀의 자취를 나는 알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취는 단순한 흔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 방법, 원리와 같은 뜻으로 하늘을 가장 높이 날고 있는 독수리가 그렇게 간단하게 날개짓 몇 번만으로 자유로이 하늘을 날아가는 그 날아다니지만 나는 그 방법, 그 원리를 알 수 없고 다리도 없는데 어떻게 뱀이 기어다니고 있는지 방법도 원리도 알 수 없고 배가 물 위를 지나가고 있는데 그 방법이나 원리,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함께해서 생명이 생기는 그 방법이나 원리, 음녀를 통해서 죄와 악이 들어오는 방법이나 원리, 나는 이런 것을 알지 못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여기서 우리는 잠언 삼십 장의 저자인 아굴에게 반론을 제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굴의 때에는 과학이 발전하지 못해서 이런 것 다 알 수 없어. 그렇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아굴이 알 수 없다라고 말하는 그 방법과 그 원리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고 풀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수리가 그냥 나는 것이 아니라 독수리 날개의 깃털과 깃털 사이에 틈새가 있는데 그 틈새에 공기가 들어올 때 운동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로 바꾸어서 조절함으로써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정도, 우리 이런 건 다 알고 있습니다. 또 뱀이 다리가 없지만 근육을 수축하고 이완함으로써 그 마찰력을 이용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도 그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배가 물속에서 잠, 당기고 있는 중력과 또 배의 부력 때문에 가라앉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또 남자의 정자와 여자의 난자가 만나서 착상함으로 십 개월 후에 아기가 출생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요, 이미 과학이 분명히 다 밝혔기 때문에 아굴의 당시에는 몰랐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미 너무 잘 알고 있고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이 맞는지요? 정말 우리 인간이 모든 것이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했기 때문에 완전히 다 알고 있는 것이 맞을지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정말 다 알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는 모든 문제까지도 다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독수리가 왜 나는지 우리는 알지요. 그런데 독수리의 날개가 완전히 부러졌을 때 우리는 다시 그 날개 가지고 날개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아기가 생기는지 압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기를 너무 갖고 싶어 하지만 갖지 못하는 그분들에게, 어떻게 해도 생기지 않는 그 부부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직하게 우리는 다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는 만큼만 아는 것이지 우리는 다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렇다면 우리는 해결하지 못하는 그 문제 앞에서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고 우기는 것이 아니라 무지하다는 우리의 증거 앞에 우리는 무지함을 인정해야만 하는 거지요. 나는 다 모릅니다. 나는 다 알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무지의 증거 앞에 나의 무지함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아굴은요, 또 다른 증거를 제시하는데요. 바로 이십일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일 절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너 가지 있으니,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을 견딜 수 없게 하는 서너 가지 곧, 그 다음에 말씀 보시면 세상의 질서를 깨뜨리고 세상을 무너지게 하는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악함의 증거 서너, 서너 가지가 있다며 우리의 죄인됨과 악함을 부인할 수 없는 증거를 내가 제시하겠다라고 말하면서 서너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십이 절 한번 보세요. 이십이 절에서는 종이 임금이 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르는 것, 또 이십삼 절 가보세요. 이십삼 절에서는 미움을 받는 여자가 시집을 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 종이 임금이 된 것이 우리의 죄악, 우리의 악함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기서 종이 임금이 된 것은요, 그 종이 성실하게 일을 해서 임금이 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종이 아무리 성실하고 열심히 일을 한다 해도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높은 종은 될 수 있어도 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왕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종이 자기를 받아주거나 거두어준 왕을 죽이거나 배신했을 때만 가능한 것으로 하나님의 질서를 깨트린 것이지요. 그러니까 종이 임금이 된 것은, 미련한 자가 배부른 부자가 된 것은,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을 가기 위해 속인 것, 곧 여종이 무, 주모가 되는 것은 자기의 위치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린 바로 죄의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을 설명하는 것이겠습니까? 분명 아담은 하나님이 될 수 없는 존재였지요. 그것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해도 아무리 애를 쓴다 할지라도 절대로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아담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담은 어찌 했습니까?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왕이 되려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건 노력이 아닙니다. 그건 죄지요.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삶을 주신 그분까지도 배신하며 그분까지도 우리 아래 두려고 하는, 우리 안에 두고 싶어하는 우리의 죄성을 보여주는 죄악의 증거인 겁니다. 지금, 지금 우리는 어떠신지요? 우리는 이런 죄가 없으신지요? 왕이신 우리 하나님을 내 종으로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의 죄의 증거는 없으신지요? 내 윗사람보다 그 사람을 무너뜨리더라도 내가 그 위에 서려고 하는 것은 없는지요? 연이어 아굴은 또, 아굴은 또 다른 증거, 또 다른 우리의 죄인됨에, 은혜가 없으면 안 되는 우리의 또 다른 죄인됨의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십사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으로 또 다른 증거, 우리 이십사 절만 시간이 없어서 이십사 절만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아멘. 땅에 작, 가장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넷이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힘이 없지만 먹을 것을 준비하는 개미와 집을 바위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떼를 지어 다니는 메뚜기와 왕국의 집을 짓고 사는 도마뱀에 대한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럼 이것을 우리의 무엇을 드러내어 주고 있는 말씀이겠습니까? 이십사 절에서는 지혜로운 것 넷이 있으니 라는 구절을요, 이 원어 성경의 이 뜻을 가깝게 해석해 본다면 땅에 가장 적지만 능력이 있는 것 넷이 있으니 라고 말하면서 작은 개미도 겨울을 준비한 능력이 있고, 사반도 약하지만 바위 위에 집을 짓는 능력이 있고, 메뚜기, 메뚜기는 임금이 없지만 떼를 지어서 연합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또 마지, 가장 마지막으로는 쉽게 잡히는 도마뱀도 왕궁에 집을 지을 능력이 있는데 너희는 어떤 능력이 있느냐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로 바로 우리의 무능력에 대한 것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인 겁니다. 그럼 이건 우리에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어, 한 가지만 나눈다면요, 보잘것없는 개미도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추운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먹을 것을 모으고 집을 준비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보잘것없는 미물들도 이런 능력이 있는데, 우리는 가나안 땅 같은 곳에서, 그리고 바벨론 땅과 같은 곳에서 세상 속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를 지키지 못하고 미리 준비하지 못하고 우리를 지켜내려고 노력하는 그 자기들을 지켜내려고 하는 그 미물보다도 훨씬 무능력함이 우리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 영적 무능함, 영적 나태함을 부인할 수 없도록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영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서, 어, 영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기 위한 그 어떤 영적 준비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면서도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까지만 나누고, 일단 여기까지만 나누고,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하나하나 증거까지 대어 가주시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계신 겁니까? 왜 이렇게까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신 걸까요? 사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듣는 것, 그것을 증거까지 들이대면서 우리를 인정시키는 것 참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를 삼십이 절에서 증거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내려가서 삼십이 절 함께 좀 읽어볼까요? 만일 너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하거니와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하였거니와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렇게까지 증거했음에도 불구하고 너가 스스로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하며 스스로 너가 악한 일을 도하고 있다면 네 손으로 입 좀 막어. 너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는 거 내가 보여주기 위해 증거를 일 테니 너의 입을 막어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지요. 왜 하나님께서는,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어렵게 이렇게 증거까지 대주시면서 너가 이런 존재야 라고 말할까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복음은 영어로 good news입니다. 좋은 뉴스지요. 그런데 우리에게 복음이 good news가 되기 위해서는 분명한 전제가 필요한데 바로 배드 뉴스, 곧 나쁜 뉴스가 분명하게 무엇인지 알아야, 이 배드 뉴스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아야만 이 good news의 은혜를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정말 증거 하나하나를 보여주시면서 우리의 존재를 다 부끄럽게 들춰내실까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제대로 보면 우리에게 허락된 은혜가 얼마나 큰 복음의 은혜인지 good news인지 고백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정확하게 보고 나면 우리에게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곧 오늘 말씀의 제목 그대로 우리에게 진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보여주시는 증거까지도 우리에게는 그 복음의 은혜를 누려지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제시해 주시는 이 증거 앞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 됩니까? 라고 반감을 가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내가 이런 존재인데, 내가 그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하나님 내가 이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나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단 말입니까? 라고 하며 그 은혜 앞에 엎드리시겠습니까? 축복하기는 우리가 다 드러나는 그때 온전한 영적 반응이 있으므로 그 배드 뉴스 앞에 주신 good news의 은혜가 온전하게 고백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드러날 때마다, 증거될 때마다 은혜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앞에 엎드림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요, 말씀을 통하여 또 하나님 섭리를 통하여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깨달음에 나아갈 때마다 아버지 주의 은혜로 아니면 그 십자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 은혜로만 나아가며 오직 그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들추어내어 주시고 대면하게 하시고 보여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존재인지 대면할 때마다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웠는데 오히려 하나님 그것이 은혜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 그 자리에 있을 때마다 하나님, 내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철저히 은혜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참 어렵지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드러난 그 자리마다 오히려 감추고 또 숨기기보다 하나님, 내가 그런 존재입니다 라고 인정함으로 십자가 앞으로 더 깊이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권면드립니다. 함께 이 시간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